서리풀만의 프리미엄 마감 재료, 고급진 신축 빌라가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구해주는 남자 방구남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 오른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네요. 왼편으로는 하이그로시 재질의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방화문이 시공된 첫 번째 방, 래미안, 힐스테이트, 타워팰리스 등에서 시공되는 최고급 방화문이 시공된 첫 번째 방입니다. 고급 자재로 마감되어 있어 한층 믿음이 가는 집입니다. 대림 수전, 도비도스 세면기 등으로 마감된 정품 화장실입니다. 저렴한 제품이 아닌 고객이 믿을 수 있는 상품들로 마감되어 있어 안심이 되는 집입니다. 엘지 하우시스 지인창이 설치된 두 번째 방. 안방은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안전하며 소음까지 차단되는 엘지 하우시스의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 측면으로는 우드 마감이 되어 있으며 블랙 컬러 네일로 먼지와 오염 또한 방지되는 프리미엄 마감이 된 집입니다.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거실. 거실 천장에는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에어컨을 구입할 필요가 없으며 천정형 에어컨 설치로 넓어진 바닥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샘으로 마감된 고급 주방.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으며 주방은 한샘 정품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로 마감되어 있는 화서동 서리풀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세 번째 방. 한샘 정품 붙박이장이 시공된 세 번째 방입니다. 넉넉한 공간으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세 번째 방입니다. 화서동 서리풀, 이런 분에게 추천합니다. 하나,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 학부모의 집 선택 기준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바로 교육 환경이죠. 화서동 서리풀은 도보로 삼 분 위치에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큰 길을 건너지 않고서도 통학이 가능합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둘, 믿을 수 있는 집에서 살고 싶은 분. 마감 재료 하나하나를 신경 써서 지었습니다. 브랜드 제품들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만족할 만한 집을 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프리미엄 마감 재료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분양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주세요. 유튜브 구독하시면 다양한 신축빌라 정보가 매일 업로드됩니다.